거꾸로 막 돌리는 돌리는.
친환경 거꾸로 condensing은 귀뚜라미. 지금은 탄소 중립 시대. 탄소 중립 시대. 이젠 귀뚜라미 오십 년 기술의 발명품 거꾸로 condensing의 시대. 친환경 거꾸로 condensing은 친환경 거꾸로 condensing은 귀뚜라미 귀뚜라미 오십 년 기술의 발명. Condensing은 역시 귀뚜라미. 탄소 중립 시대엔 condensing은 기본. 이젠 귀뚜라미 오십 년 기술의 발명품 거꾸로 condensing의 시대. 국내에서도 해외에서도 condensing은 역시 거꾸로 condensing.